야, 왜 안 죽어 근데?
아, 비켜요!
어?
보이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369랑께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냥 저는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처음입니다.
아! 네, 오늘 진호님과 함께 원피스 신의 탑 챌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 어깨 좀 지리는데요?
네? 왜 문에 왜 저래 저거? 항상 똑같이 생겼는데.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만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네, 갑시다.
네, 그러면은 네, 오늘 진호님과 함께 할 건데, 진호님 또 오랜만 아닙니까?
네. 그렇죠. 저 저번에 열매 2개 그거 있잖아요.
네.
조회수도 잘 나오고 해서 한 번 더 왔습니다.
아, 그러면 인기가 많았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지호님, 네, 이제 무기랑 갑옷이랑 열매 순서 뽑아주세요.
그것만 인기 많았어요. 열매부터 뽑을게요.
네. 뭐야, 열매부터 뽑냐뇨? 무기 먼저 뽑아야지.
아, 그래요?
아니, <laughs> 아니, 이건 맨날 내 컨텐츠 안 봐, 이분.
무기 뽑을게요. <laughs> 도쿠도쿠.
오케이.
흰수염.
네, 아, 그럼 저도 뭐 열매 먼저 뽑을게요.
자, 스파.
네, 스파.
저는 무조건 흰수염.
나 죽이겠다, 이건가?
예. 자, 됐고요.
나는 에이스 나와라, 제발. 아!
됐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나왔다, 나왔다.
오, 나왔다. 오, 아버지와 아들의 콜라보레이션.
근데 님 아카이누도 나왔거든요?
네.
좀 그렇네.
흰수염 한번 까볼게요, 능력.
흰수염 똑같아요. 변한 거 없어요.
아, 그래요?
네, 변한 거 없어요. 좀 더 네, 네.
바뀐 거잖아요, 그죠?
아, 저 뭐 할까요? 아카이누랑 에이스 중에 아, 네.
에이스 드세요. 아, 아들과 아들의 대결, 아버지와의 협동 대결 어때요?
해캔!
지금 아빠한테 까보는 거니? 아빠 이거 한번 보여줘?
아니요. 아니요, 왜 그래?
자, 무게 뽑겠습니다.
네. 네, 그럼 뭐 뽑으세요? 아, 그거 써온 거임.
아, 그래요?
네. 헤헤헤헤.
자, 갑바 뽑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네, 갑바 뽑아주세요.
오!
오! 오, 철이면 좋죠. 여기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평타예요, 평타.
네, 뭐지? 곡괭이도 하나 챙겨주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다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딱 해보도록 할게요. 아, 빠세, 빠세, 빠세. 어?
먹었어요. 아, 님도 별로 안 좋겠네요. 좋진 않네, 둘 다. 자, 됐고, 저 이거 복사 좀 해놓을게요, 그러면은. 와, 또 빙의 됐어, 또. 자, 저 다 됐어요.
네. 주님이랑 같이 하니까, 네, 이만하도록 할게요. 원래 더 길게 하는데.
뭘 저기.
멘붕.
아, 근데 그 정도면 그 데미지 몇인데요?
이거요? 맞아볼래요?
아니, 몇인데요?
13이요.
아,
이거 뽑잖아요. 무조건 시청자분들이 한 번 더, 한 번 더 이래요.
아, 그래?
네, 그만큼 안 좋은 거예요. 그럼 이제 저 뭐야? 가보, 가보, 가보. 금 삐까 번쩍.
예.
뭐 나왔어요, 가빠는?
네? 안 입었는데요?
그러니까 뭐 나왔냐고.
안 입었다고요.
안 입으셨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 저는 에이스고요.
오, 안 입으셨네.
그 다음에 지호님은
아들과 아빠의 협동 콜라보레이션.
아!
히야!
네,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 아니, <laughs> 진정 좀 해주세요. 네.
히야!
아, 근데 아우, 나 아팠어, 나 아팠어.
히야!
아팠어. 잠시만. 아니, 좀, 아니, 다 부셔놓으면 어떡해, 이거.
이거 일단 다 가져가야겠다. 죄송합니다.
진짜. 오케이, 그럼, 예, 어차피 오늘은 두 명이니까, 좀, 제가 좀, 예, 무기가 안 좋더라도 좀 수월할 거예요.
이렇게 된줄 몰랐어.
그럼 갑시다! 누르세요. 오케이.
아, 저 먼저 그냥 앞에 선봉 한번 서도 돼요?
네?
저 기분이 안 좋거든요?
아이, 그분 이야기 꺼내지 말죠.
으아!
아, 잠시만.
야, 왜 안 죽어, 근데?
아, 비켜요!
어?
뭐 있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무시무시? 진호상? <laughs> 네네네.
아, 갑시다.
아, 미안해요, 진짜.
죽었잖아요! 갑시다.
네.
어차피 뭐 다 같은 팀끼리 상관없잖아요.
네, 그냥 팀킬은 상관없어요.
아, 근데 흰수염이 확실히 여기서 시즌타임에서 안 좋은 것 같아.
네, 그게 좀 올라가기 힘들어요.
갑시다. 호로로! 오!
아니, 진짜.
아, 저 좀 깨줘요, 일단. 나 무서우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네, 님 조심해요.
아, 뭐 하세요, 님은.
아, 저 무기가 너무 안 좋다고 애들이 안 죽어.
능력이 좋잖아요.
아유, 아유.
어머. 어머?
오케이, 가겠습니다.
미소년 같이. 어머? 어머?
미소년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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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미소년이 아니라 그냥 미친 것 같은데.
어머? 어머?
<laughs> 호모, 호모. <laughs> 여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님, 님 빼요, 님 빼요. 님 뒤로 빼.
허기 없어. 생각해보니까.
님 뒤로 빼요. 빼라 했어, 나.
네. 비켜, 상렬이 비켜요.
핫!
오케이, 비켜봐요. 이제 제 차례예요.
오오오!
오케이.
와우. 좀 멋있는데?
자, 일단은 저 허기가 없기 때문에 먹을 거 좀 끊을게요.
핫! 예! 잡아! 오케이.
그리고
가자, 가자.
좋아.
어허. 짠.
일로와!
짠.
오케이, 프레디 죽이고.
예. 예, 예. 오.
좋았어요.
하시켄데스.
오.
오케이, 다 떨어뜨렸고요. 님 어딨어요? 아, 님. 아, 안 돼, 지현님.
아! 오, 안 죽었어.
나 죽을 뻔.
오, 뭐야, 왜 안 죽어?
아, 그거, 스킬 뭐지, 바다다 할 때 쓸 때 있잖아요.
아, 맞다.
예, 저항이 붙어요.
그걸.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오세요. 님 좀 피해요. 와디우!
오케이.
예, 예, 뭐, 잠시만. 보스 싸우는데 부서졌어.
어?
어떡하지? 오케이, 그럼, 예, 그럼 두 번째 보스는 뮤턴트 좀비입니다.
갑시다. 되죠. 무슨 소리죠?
아, 첫 번째 보스는.
아, 그래요?
네.
갑시다.
원래 그랬잖아요.
저도.
오케이, 그럼 하나, 둘, 셋!
예.
도망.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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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케이! 기자로마! 뭐야?
죽었어요.
아니야, 나.
어디 갔어?
아, 날리면 어떡해요? 예?
뭐야, 저기 날라왔어?
예. 오케이, 나도 간다! 한, 김어때. 네, 뭐야.
나는 못 가요.
예, 그거 쓰면서 떨어져요?
세 번째 거?
예? 예, 세 번째 거. 아니, 또 날려버리면 어떡해, 이거.
오케이, 살았다. 오케이, 좋아.
가자! 이 자식 넓은 데서 싸우고 싶었나 보네.
와!
하! 오케이.
내 힘을 주체를 못하겠어.
하! 하! 아, 잠시만, 저, 스킬 쓰려면 좀 피해 있을래요.
비켜, 비켜, 비켜.
오케이.
개빡신 흰수염, 흰수염, 흰수염.
어! 어, 잠시만!
오케이, 끝.
뭐야, 뭐가 끝이에요? 빠생! <laughs>
아니, 진짜 쌍욕님,
예, TV 잘해요, TV 잘해요. 지금 TV 하면 안 돼.
쌍욕님.
예, 죄송합니다. 지금 TV 하면 안 돼!
아!
<laughs> 지금 TV.
살았어.
<laughs> 살았어요? 보호가 붙어서 그런가?
뭐 어딨어요?
오케이, 지금 TP 하시면 돼요.
갑시다.
오케이, 가세요, 가세요. 형, 아버지.
올라갈게요. 네.
아버지 먼저 가셔야죠.
아버지의 힘을 보여드릴게요.
예.
아버지, 정답을 알려줘. 정답을 알려줘. 아, 뮤턴 세결 그거 뭐지? 그걸로 맞으면 바로 죽어요. 불 맞으면은.
아.
아시죠?
네. 아이, 저 자식, 이 자식.
오케이, 헤드샷.
아, 안 돼!
와! 여기가 에이스가 더 세, 여기서는.
가자.
신의 탑은 뭔가
네.
그 에이스 흰수염이 좀 힘 발휘하기 힘들다.
아하. 오케이. 갑시다. 뭐야. 지훈님 줄 알았어. 지훈님 어디 있어요?
좋아, 뒤에 있어요.
왜 오세요?
아, 저 눈이 아파요, 갑자기. 눈이 아픈데 흰수염이라서 그 징크스가 있나봐요.
어허.
흰수염처럼 비기린 것 같아. 나 죽는 것 같아.
아니야. 비켜, 비켜, 비켜.
좋아.
부숴, 부숴, 부숴. 아니, 부수라니까?
돌아갈게요. 이제 그 다음 주 부수고 있을게요.
아, 잠시만요. <laughs> 힘들었어.
아, 진짜 이거 능력 쓰면 밀려나가는 거 극혐이다. 좋아.
됐어.
좋았어요.
그래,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다. 오케이, 오케이. 님 그거 있잖아요.
네.
막 파다다 하면서 저항 걸리는 거 쓰면은. 알죠?
네네. 세 번째 거?
그거 몬스터한테 쓰면 안 돼요. 보스나 히드라나 리치한테.
요?
그거 튕겨요.
저 계속 썼는데요? 아, 오!
아니,
오!
죽었어요?
오, 안 죽었어요.
황혼의 숲 모드에 있는 몬스터한테 쓰면 안 돼요.
아, 진짜요?
네.
보스한테 쓰면 안 되잖아요.
네? 뭐라고요?
보스한테 쓰면 안 되잖아.
네, 그럼 쓰면 안 돼요.
그러면 나 능력을 아예 못 쓰는 거잖아요.
세 번째 스킬만, 세 번째 스킬만.
오케이.
네. 야야야야, 치카, 치카, 치카. 아, 치카, 치카, 안 돼! 오, 나 맞다. 자연계지.
좋아.
커터, 몬스터!
좋았어요.
아니야!
뭐야! 아, 왜 또 떨어져? 한글님 쳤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야, 여기 치카 왜 이렇게 많아?
좋아.
여기 짱 많아. 아, 극혐.
됐어.
오케이.
응? 됐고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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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아파체! 히켄!
어디에요 지금?
저 지금 거의 도착했어요. 지금 두 번째. 이제 이거 한 칸만 더 올라가면은, 이거 올라가고 또 한 칸 올라가면은 마지막. 이게 리치가 공략법이 있대요.
뭐야?
그 엔더굿을 날리잖아요, 얘가.
네.
그걸 또 쳐가지고 리치한테 맞추면 쉴드가 하나 까여요.
그걸 제가 옛날에 말했잖아요, 한번 저 님한테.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쉴드 바로 까진다고 막.
그래갖고 지금 댓글 보고 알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전 보스장에 도착했거든요.
오케이, 저도 갈게요, 금방.
오케이, 오케이, 오세요. 오케이.
좋아, 가고 있어요! 오케이.
오, 깜짝아. 몬스터보다 좀, 아니. 오케이, 잡아주세요.
좋았어. 일단 해병 좀 죽이고요.
오케이. 그 다음 리치 소환할게요.
많아. 네.
하나, 둘, 셋. 허!
이거 세 번째 스킬 쓰면 안 된다?
네, 그냥 다 쓰면, 아니, 세 번째 스킬만 쓰면 안 돼요. 맞다, 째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뭐야, 어디 갔어?
그렇죠. 또 날아간 것 같은데?
어디 있어? 또 날라갔어요? 아, 좀 힘 좀 주체하세요. 오, 아래 있다. 갑시다!
어디 있어요? 어디?
여기 아래 있어요. 물에 있어요.
네?
물에 있어요, 물에.
아, 떨어졌어요?
네, 떨어졌어. 저기 올라갔다.
오케이.
오케이, 저 엔더 기술 날리면은 딱 쳐가지고, 아, 피했네. 오, 여기 있다.
좋았어. 개멋있게 떨어지고.
님 스킬 써요. 스킬 다 쓸 거 써봐요. 뭐야.
어디 갔어?
저기, 뒤.
일로와.
오, 텔레포트 엄청 잘해요.
일로와. 아!
야, 야, 뭐야, <laughs> 왜 훔쳐요?
뭐야! 내 신의 반의 아들이다.
아니, <laughs> 아, 열매 버프 없죠?
예.
저기 하셔야 돼요. 오케이, 쳐내고, 그래, 쉴드 까야지. 오케이. 또 어딨냐? 여기 있다. 오케이, 쉴드, 그걸 던져.
개 도망가네.
아, 잠시만.
서버에 잠시 렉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오케이, 땅, 오케이, 오케이, 오고. 부하가 날리는 엔더그루도 쳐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예.
와, 진짜 이거 뭐야. 나 형광등 들고 있는 것 같아, 내 무기. 뭐, 어디야.
어디 있어 또?
이거 자꾸 사라져요.
개빡치네?
<laughs> 찾으셔야 됩니다. 아, 진짜 언제 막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디서 어디? 어디요?
저기, 저 따라오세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진짜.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엔더 기술 날리면은 쳐내야죠. 아니, 뭐 하시는 거야, 지금?
님 죽이려고 했어요. 싹싹싹싹싹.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부셨다.
오, 좋아, 다구리다!
님 비켜, 님 비켜.
<laughs>
됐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겁나 빨라, 겁나 빨라. 엔더 기술 튕겨내야 돼요.
오케이.
여기 튕겨, 그냥 아무거나 그냥 쳐도 돼요, 그냥.
뭘로 챙겨줘야 돼?
오케이. 어디서, 어디 있다.
네.
오! 뭐야, 님이 쓰는 거예요?
네.
겁나. 오! 맞췄다, 나이스. 실드 아까.
어딨어? 나 한 개 남았다.
오케이, he can!
이거지? 나머지는 잡기 쉬워요.
오케이.
좋았어.
예.
안 남았어. 와, 이게 어디서 닭을 죽여?
<laughs> 닭 죽일 수도 있죠.
닭을 죽여? 죽여?
<laughs> 아니, 닭이 나와요.
아.
오케이. 엔더 구슬 쳐내라. 오케이, 쳤다, 쳤다. 죽였어. 이제 때리면 돼요. 아, 엔테이 샷.
끝났어?
응.
나이스 게이드.
<laughs> 그럼 이제 위로 올라갑시다.
오케이.
TP 잘하세요. 지금 TP 하면 안 돼요.
네.
지금.
아, 보스 잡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버튼 누를게요.
네.
오케이.
TP 할게요.
짜잔! 네, 됐어요. 오셨죠?
됐습니다.
어디.
자, 마지막 세 번째 그죠?
오케이, 가자. 네, 마지막 타워입니다. 근데 서로서로 한 번도 안 죽었죠, 저희?
네.
팀 킬 빼고. 팀 킬은 셀 수도 없어요.
일단 이거 뭐 레벨 부시면 안 되겠다.
왜요?
네?
왜 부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자꾸 올라가기 힘드니까.
아.
좋아.
근데 이게 부셔야지 올라갈 수 있어요. 오케이.
좋아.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좀 빨라, 좀 빨라.
빨리 있어, 우리 빨라, 빨라, 빨라.
오케이, 오케이, 빨라.
자식이 어디서 나이프 살인마, 나이프 살인마, 나이프 살인마, 진짜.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나이프 살인마.
예, 지호님 뒤를 맡겨요. Cover me.
오케이.
아,
샷. 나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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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프.
너무 많아.
개빡치네. 아!
아, 사생팬이다.
좋아.
히간! 오케이. 오케이.
슥, 슥.
오케이, 위로 가.
길이 어디지?
레고. 오.
뭐야, 길이 어디야?
야, 지금 밖에서 어떤 일이 싸우고 있거든요. 막 싸워요, 막. 새로운, 예, 지들끼리 싸워요.
지름길이?
잠시만.
가자, 가자, 나 뒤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좋았어요. 몇 층 남았어요?
예, 지금 한, 또, 좀 남은 것 같아요.
여기 부시고 와요.
아, 퍼펙트. 아, 무기가 <laughs> 너무 안 좋아, 진짜. 이거 형광등이야.
좋아.
저 지나가. 아, 잠시만.
좋았어! 헬드 쉣!
가자, 가자, 가자. 갑시다. 지호님.
좋아.
예! 아, 지호님, 저 때리지 마요.
쏘리, 쏘리.
피가 짝짝 나네.
좋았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오케이!
예, 히드라 이거 공격 쓰면 안 돼요, 지호님은. 그거 뭐지, 다, 예, 오케이.
아, 맞다. 세 번째 거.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엇!
둘, 셋. 일단 밀어낼게. 비켜봐요.
네, 여러분들 한번 튕겨서 갑니다. <laughs> 오케이, 히드라를 소환하도록 하자!
올라왔다. 네, 아, 김어때?
갑시다, 갑시다. 잠시만, 죽었어.
에, 아.
아, 지호님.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 죽었어요.
님 죽었어요?
네, 히드라한테.
아, 그래요?
네.
그래요. 그럼 TP 하세요, 그냥. 저한테 TP 하세요.
저 이제 뭐, 저 아이템 다 날라갔어요.
뭐. 아, 세이브 안 했어요?
아, 인벤토리 세이브 되는 줄 알았어, 서버 자체에서.
아, 그래요?
아, 그럼 어차피, 아, 그럼 어떡하지? 그럼 저 혼자 일단 싸우고 있을게요.
네.
오케이. 원래 목숨 하나 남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니 배때기에다 엔테이. 빠생. 오, 폭발, 폭발.
여기 근처에 내 아이템 있었는데? 히드라 어딨죠?
저 뭐 날린다.
저기 있죠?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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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오케이. 저는 불이기 때문에 히드라한테 데미지가 크게 안 들어갑니다. 오케이.
무기가 없기 때문에 제가 무기 데미지가 18이었거든요?
네.
그냥 최대한 비슷한 걸로 쓸게요.
네. 오! 맞다. 나 불이야, 불. 맞아. 아, 뜨뜨대.
8,
오케이. 허더더더. 오케이. 머리 하나 자르고요. 머리를 잘라야지 데미지가 빨리 들어가요. 근데 머리를 빨리 자르면 자를수록, 네, 얘들이 피가 뭐지, 얘들이 더, 네, 공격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예, 공격할 수 있는 그 머리가 많아지기 때문에, 오케이.
18. 아, 그냥 딱 힘수염 무기 쓰면 되겠다. 오케이.
캔, 엔테이, 오케이.
오케이, 저 됐어요.
오케이, TP 하세요. 오케이, 조심하시고, D, D, D.
저 그냥 그 18짜리 무기, 흰수염 무기 쓸게요.
네.
딱 흰수염 무기 데미지가 18이네.
자, 가자, 가자, 가자. 오, 하나 부셨어요? 오, 저 죽을 뻔했어요.
좋아, 죽어. 죽어요, 그냥.
아, 참.
다 죽어.
<laughs> 오, 조심, 조심해요.
다 죽어, 그냥.
오.
벌써.
예.
슥, 슥.
저 머리부터 자르면 데미지 빨리 들어가는데 얘들이 점점 빨라져요, 공격하는 게. 오케이, 머리 잘랐어요, 또.
오케이, 머리 다 계속 잘라!
오케이, 근데 머리가 더 생겨요, 자르면.
아, 보호 원래 없지 않아? 내구성이 붙어있는 걸걸요, 아마 가빠이, 그쵸?
아니요, 보호도 붙어있어요.
몇이요?
사요. 오케이.
Oh my god, 나 보호 없어.
아하!
그냥 하겠습니다.
네, 그냥 하세요.
컨텐츠로.
오케이, 하드코어.
컨텐츠 승부하겠다.
오케이. 님 죽을 뻔했어요, 저.
죽어도 돼요, 님은, 이제.
아, 왜요?
<laughs> 내가 마무리할 거니까.
<laughs> 왜요?
그래서,
나 피 왜 이렇게 빨리 차지? 나 뭐 아닌데?
좋아.
아, 디캔! 오케이.
좋아. 오! 오! 머리로 나 때리려고 그랬어.
아, 그거 맞으면 반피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오케이. 저 엔테이 날립니다. 엔테이! 오케이.
오케이, 얼마 안 남았네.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와, 근데 힘쌤 세긴 세다.
와, 끝났네요.
끝났어요?
네, 끝난 거예요, 이거.
와, 나 개센데?
<laughs> 흰쌤이 원래 세요. 아니, 님이 <laughs> 활용을 못한 거라고요.
너 왜 이렇게 세?
예, 한번 써봐요. 아, 저한테 쓰지 마. 아, 저한테 쓰지 말랄게.
예.
나도 세거든요. 어제!
어디서? 자, 이제 엔딩 합시다, 이제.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은, 일로, 예, 옆에 쓰세요.
네, 편집을 오지게 하면 됩니다, 이거는.
네, 그러면은, 여기 보세요.
오지게 편집했어요.
여기 보세요. 네, 그러면 지훈님과 함께 원피스 신의 탑 챌린지 흰수염과 에이스 아들 부자 조합으로 해봤는데요.
오야지. 오야지.
<laughs> 아,
보리와 난데스까?
아빠, 죽이지는 마. 오케이.
보리와.
오케이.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보리와 난데스까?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뿅!
뿅!